아름다운 생각을 많이 하면 사람이 예뻐진다고 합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일, 행복한 일 많이 생기기 바라면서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의 시민DJ 박남진의 워매 좋은거 인사 올립니다. 여러분 한 주간 안녕하셨습니까? 사랑은 은하수 다방에서 10cm 노래 들으셨습니다. 2월이 굉장히 빠르네요. 2월 지난주 한 주일은 예, 안녕하세요. 예, 우리 청취자께서 앞에 이렇게 지나면서 아이고 우리 애기, 저 애기 천사인가요? 화면을 잠깐 돌려서 자, 예, 우리 어린 천사가 <laughs> 앞에 지나가면서 이렇게 격려를 해주고 미소를 지어주니까 예, 힘이 납니다. 오늘 좋은 하루 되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오며 가며 서로 격려해주고 서로 힘을 주고 용기를 북돋아주고 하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여러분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난 주간은 설이 구정, 설이 있어서 한 주일 걸르고 못 빼고 인사드리는데 벌써 2월이 반이 훌쩍 지났습니다. 오늘은 그저 겨울인 것 같기도 하고 봄이 오는 것도 같기도 하고 2월에 대해서 좀 많이 좀 생각 좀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한 시간 동안 봄과 관련된 노래, 또 봄 기운을 낼 수 있는 노래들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분 좋길 바라면서 두 번째 곡은 김경록의 기분 좋아. 김경록의 기분 좋아. 되게 기분 좋으셨습니까? 이 노래는 기분 좋은 노래, 경쾌한 노래 들으면 정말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죠? 지금 2월이 벌써 2월 오늘이 16일, 2월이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설세고 벌써 중반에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반토막이 나버렸는데 이거 봄인 것 같기도 하고 겨울인 것 같기도 하고 밖에는 어제 저녁에도 함박눈이 상당히 막 쏟아져 내리는데 오늘 낮에도 오다 보니까 한 11시 좀 넘어서 지금도 눈발이 살살 내리고 있는데요. 어찌 보면은 봄 기운을 좀 내려고 하다 보면 이게 벚꽃이 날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그 봄에 뭔가 그냥 생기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노래들을 들 수 있으면 많이 이렇게 들려드리려고 선곡을 그런 쪽으로 해봤습니다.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는데요.
기분 좋아, 기분 좋은 노래를 들으셨으면 이제는 매력쟁이라는 린의 노래, 이것도 이 곡도 그 봄에 막 땅속에서 뭔가 이렇게 올라오는 듯한 양기가 올라오는 듯한 그런 아주 달콤한 매력 있는 노래인 것 같아서 선곡해 보았습니다. 자, 지금 밖에는 살살 이제 눈이 그치려고 하네요. 예, 아주 봄에 좋은 이른 봄에 꽃 선물 같이 보입니다. 1년은 사계절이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봄에는 파릇파릇하게 봄꽃이 피고 생동하는 녹색의 기운을 우리가 만끽할 수 있어서 좋고, 가을에는 또 울긋불긋한 단풍에 높은 파란 하늘이 있어서 좋고, 또 여름에는 우리가 출렁이는 바다가 있어서 좋고, 겨울에는 하얀 눈꽃, 그리고 추운 가운데서도 뭔가 온화함을 느낄 수 있고 남에게 사랑을 베풀 수 있는, 또 사랑받고 싶은 그런 계절이기도 하고, 그래서 계절적으로 보면 어느 계절이 딱 좋다, 그 계절이 될 때 그 계절이 참 좋은 것 같아요. 봄에는 봄이 좋고, 그런데 그 달로 보면 저는 2월이어서 그런지 2월 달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 카렌다를 쭉 보니까 2월 달은 거의 그 공휴일이 11하루가 돼요. 11일. 2월 달은 매년 좀 날짜가 짧습니다. 30일도 아니고 31일도 아니고 28일 또는 29일이 길어야 29일, 올해는 29일까지 있는데요. 그 29일 있는 2월 가운데 11일이 공휴일. 그래서 이 빨간 글씨에 집에서 쉴 수 있는, 편히 좀 쉴 수 있는 직장인들에게는 어찌 보면 참 좋은 달이기도 하고, 또 이 사람을 고용하든지 인력을 고용해서 월급을 주고 하시는 경영자분들께서는 조금 어찌 보면 버겁고 힘든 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2월 달에가 입춘이 있잖아요. 입춘. 봄, 어찌 보면 봄 입춘이 있고, 또 설도 2월 한 중간쯤에 있고, 또 우리가 윷놀이도 하고 할 수 있는 정월 대보름도 2월 달에 있습니다. 그래서 2월이 어찌 보면 짧으면서도 짧고 굵은 아주 멋있는 달 같아서 제가 2월에 예찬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2월이 왜 좋은가? 이거 저거 생각해보다 이렇게 글을 하나 써봤습니다. 노래 한 곡 듣고 2월이 어찌 좋은가 한번 생각해 보면서 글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기 좋은 날, 장나라의 노래 듣고요. 장나라의 사랑하기 좋은 날이었습니다. 지금 자, 밖에 한번 화면을 돌려드릴까요? 한번 돌려드리겠습니다. 어때요? 한방눈이 막 내리고 있죠? 원래 눈이나 비가 오는 날은 바람이 거세게 불지 않으면 대체적으로 포근합니다. 예, 오늘 또 밖에는 굉장히 포근한데요. 제가 지금 눈이 오는 바깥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희 방송이 이 시장 자체 내에 대형 모니터를 통해서 이렇게 나가기도 하지만 멀리 뭐 이 더운 나라, 여름이 없는 나라, 눈이 없는 나라에서도 바로 이렇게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눈 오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야, 정말 멋있죠? 눈이 오면은 마음이 예뻐진다고 합니다. 포근해지고, 이렇게 한방눈이 내릴 때는 특히 포근해지죠. 정말 멋있습니다. 우산을 쓰고, 눈이 내리기 때문에 우산을 쓰고 가신 분도 계시고, 또 이제 몇 번이나 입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 외투 두툼한 점퍼 모자 푹 둘러쓰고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정말 표정들이 아주 좋습니다. 이 세상에서 정말 아름다운 건 역시 그 사람들의 모습인 것 같아요. 저기 앞에 오시는 그 하얀 옷을 입으신 선생님, 정말 그 하얀 옷이 눈하고 하얀 눈하고 어우러져서 아주 보기 좋습니다. 오 나의 여신님, 이 노래 참 어울릴 것 같죠? 성시경의 노래 듣고 올까요? 성시경의 오 나의 여신님 들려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밖에 볼까요? 야, 지금 청취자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화면은, 전체 화면으로 보고 계신 화면은 이곳 구리전통시장 그 라디오 부스 바로 앞입니다. 이 영상, 오늘 눈이 굉장히 올 겨울에 이렇게 한방눈이 내린 적이 있었던가 싶네요. 예, 아까 우리 지금 하얀 옷 입고 가신 분 보이시죠? 옷이 너무, 얼굴은 안 보이지만 뒤태가 그 옷이 너무 하얗게 눈하고 어우러져서 제가 얼른 오 나의 여신님 성시경의 노래를 들려드렸는데요. 아케이드 안에서 우리 장사하고 계시는 분들도 화면을 통해서 밖에 보면서 이렇게 눈을 보면서 노래를 들으시면 마음이 한결 포근해지시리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지 좋습니다. 눈이 이렇게 포근히 와주고 아주 밖에 경치가 너무 좋은데요. 정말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예전에 젊었을 때 직장생활 할 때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겨울에는 항상 대체적으로 저는 직장생활 하면서 조퇴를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상하게 친구들이 만나고 싶고 빨리 어디 좀 가서, 그때는 500원을 주면은 찐빵이 엄청 컸었거든요. 찐빵집에 가서 친구들하고 수다 떨어가면서 찐빵을 먹으면서 이렇게 펑펑 눈 쏟아지는 그런 설경을 이렇게 즐기던 때가 있었는데, 오늘이 바로 그런 날입니다. 구리시만 이렇게 눈이 오는지 모르겠는데요. 저쪽 아래쪽 따뜻한 지방에 사시는 분들 또 이렇게 눈을 화면을 보시면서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듣고 계신 방송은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자막 밑에 보면 인터넷을 통해서 청취하실 수 있는 주소가 쭉 나오고 있습니다. 구리라디오.com, 그리고 이 스마트폰 활용해서 신청곡 같은 거 이렇게 청하실 때 010-2187-2902 이렇게 전화로도 활용하셔서 신청곡을 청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정말 가슴이 두근두근하는 참 좋은 설경을 여러분께서는 만끽하고 계십니다. 두근두근, 루사이트 토끼의 노래인데요. 이 영화 핸드폰의 삽입곡이기도 하죠. 가슴이 두근두근 할 때 듣기 좋은 노래입니다. 올 겨울에 이렇게 갑작스럽게 그 다음에 탐스럽다 그래야 되나요? 보송보송한 솜 같은 이렇게 순식간에 많이 내리는 눈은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런 눈 구경을 하면서 두근두근이라는 노래를 들으니까 더 두근두근해집니다. 자, 이쯤에서 신청곡을 좀 올려드려야 되겠습니다. 제목은 2NE1의 내가 제일 잘나가. 이 곡은 교문동의 윤지원 선생님께서 청해 주셨습니다. 이 윤지원 선생님은 제가 저도 좀 아시는 분 같습니다. 이분은 사진 작가시기도 하죠. 이렇게 오늘같이 눈 오는 날은 아마 지금 <laughs> 신청곡만 청해놓고 제 생각에는 <laughs> 방송 안 보고 안 듣고 지금 겨울 이 설경을 담기 위해서 밖에 카메라 들고 아마 어딘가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계실지도 모르겠다는 불길한 <laughs> 생각도 듭니다.
예, 윤지원 선생님께서 청해 주신 2NE1의 내가 제일 잘 나가. 그리고 희숙 선생님께서 청해 주신 노사연의 바램 두 곡, 희숙 선생님의 신청곡 노사연의 바램, 그리고 윤지원 선생님의 내가 제일 잘 나가 2NE1의 노래까지 두 곡 올려드리고, 희숙님의 신청곡 노사연의 바램, 그리고 그 이전에 들으셨던 곡 윤지원 선생님의 내가 제일 잘 나가 2NE1의 노래까지 들으셨습니다. 이 2월달이 지금 바짝바짝 중간 16일인데 다음 주에는 카렌다를 지금 딱 보니까 정월 대보름입니다. 다음 주에는 대보름 다음날 여러분을 또 뵙게 되겠는데요. 이 대보름 되기 전에 그 해맞이가 아니고 달맞이 할 수 있는 좋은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디냐? 뭐 다들 아시죠? 해맞이 명소로도 유명한 구리시 아차산. 이곳에 올라가면 강과 바다와 산과 모든 거를 그냥 한눈에 쫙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차산에 올라가셔서, 예, 요즘은 특히 아차산의 그 밤길 야간 등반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아차산에 올라가셔서 밤에 이렇게 어느 쪽을 뒤를 돌아보면 서울의 그 야경이 그 하늘의 은하수처럼 아주 그 불꽃놀이처럼 반짝반짝 아주 아름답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느 쪽을 딱 동쪽을 이렇게 보면 그 팔당 쪽에서 그 다리, 팔당 밑에 한강에 떠오르는 달하고 이 달을 두 개를 볼 수가 있어요. 정말 대보름날 둥근 달을 두 개를 볼 수 있는 곳. 또 이 토평벌은 아직 개발이 안 되고 이게 그린벨트로 묶여 있어서 어떻게 보면 넓은 평야를 보는 것 같은 또 느낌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리시 아차산에 정월 대보름날 밤에 딱 올라가시면 평야도 볼 수 있고 또 넓은 드넓은 한강에 정말 바다 같은 그런 모습도 볼 수 있고 뒤쪽에 서울 쪽에 은하수를 펼쳐놓은 것 같은 그런 야경도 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리 암사대교가 이렇게 또 놓여져 가지고 그 암사대교 위에 이 반달 모양의 그 태양이 떠오르는 그 모양을 형상화한 것이 있는데요. 밤에 보면은 그 강의 반쪽이 이렇게 그 모양이 또 달빛에 비치다 보니까 이게 동그랗게 보여요. 동그랗게. 그래서 그것까지 합치면은 달을 세 개를 볼 수 있는 곳이 구리시에 있는 아차산입니다. 다음 주 정월 대보름날 달맞이는 구리 아차산을 추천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 시간이 12시 51분. 어떤 노래가 어울릴까요? 칵테일 사랑, 서영은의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자, 밖에는 펑펑 눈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자, 이 설경을 보시면서 전체 화면으로 달콤한 칵테일 사랑, 서영은의 노래였습니다. 자, 2월이 너무 짧아서 28일, 29일까지 밖에 없고, 또 겨울과 봄 사이에 이렇게 징검다리 역할을 해준 2월, 너무 괜찮은 고마운 달인 듯해서 제가 2월 예찬이란 글 하나 써봤습니다. 예찬이라는 말이 매우 좋게 여겨서 찬양하고 기린다, 그렇게 사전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laughs> 2월을 얼마나, 그리고 2월이 얼마나 고맙든지 제가 써본 2월 예찬이라는 글 하나 소개합니다. 바탕음악도 없이 그냥 하겠습니다. 있는 듯 없는 듯 너 2월, 겨울인지 봄인지 그대 2월, 늦은 겨울인지 어쩌면 봄 같고 깊숙한 곳 살포시 봄 들어올려 가지마다 실핏줄 오름 물 오름 채운 너. 입춘에 새봄을 잉태하고 때때옷 설빔까지 수줍음에 묻는구나. 달마다 해마다 30을 탐 않고 31일 없어도 희망과 꿈을 키운 너. 그리도 빨리 봄을 선사하고파 짧지만 굵고 듬직한 2월이여. 겨울에서 봄으로 차디찬 겨울 노디 되어준 그대 아니었던들. 오호, 어찌 우리 춘삼월에 새 봄을 맞으리. 네, 한방눈 내리는 모습을 설경을 바라보면서 아직은 조금 때이른 달콤한 봄의 어떤 기운을 느낄 수 있는 노래들을 듣다 보니 저도 모르게 벌써 1시간 넘어버렸습니다. 1시 1분이 돼버렸네요. 예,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정월 대보름. 자, 보름달처럼 풍성한 넉넉한 축복의 한 주간 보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 뵐 것을 약속드려야 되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구리 전통시장이니까 구리 전통시장이라는 노래 올려드리면서 다음 주를 기약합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했습니다.